혹시 주호는 어디 막힌 데 없었어? 봐볼까? 주호 준수하고 있고, 주호는 어디 같이 풀어볼 문제 있어?
20분 살짝.
20번이 살짝? 20번? 요거는 지금 양변이 서로 무슨 관계야? 20번이라겠다? 20번이. 여기는 그때 우리 안 풀어봤었던 데인가? 여기가 지금 다항식 px에 대해서 모두 한다 그랬고, 얘네들이 지금 뭐야? 항등식이지. 항등식이니까 우리가 가져다 쓸 수 있는 게 뭐 있어? 좌변하고 우변의 차수 비교하는 게 먼저, 사실은 먼저라 그랬지. 차수 비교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뭐 하자? 계수 비교를 하거나 아니면 뭐 수치 대입을 이용하거나 이용해서 미정계수 찾아가는 방법도 있었잖아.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뭐 해주면 돼? 먼저 좌변하고 우변의 차수가 서로 같아야 되니까 모든 실수에서라는 얘기니까 항등식이라는 얘기잖아. 몇 차라는 건 알 수 있어. 우리가 px라는 다항식이 몇 차? 몇 차일 때 성립해? 만약에 px가 1차면 이렇게 보면 되겠지. 이렇게 px를 우리가 n차라고 놔봐. n차면 좌변은 몇 차가 만들어지냐면 n차니까 이거지. A의 n번째 해가지고 이렇게 됐을 때 요 자리에 x 자리에다가 x제곱 플러스 2만큼 대입한 거기 때문에 대표 차수 우리 확인하는 거라 2n차 나오겠지. 그 다음에 우변의 경우는 x의 제곱하고 a n번하고 n제곱항 이렇게 곱할 거기 때문에 최고차항은 an으로 놓고 n 플러스 2제곱으로 바뀌지. 그러면 좌변의 차수하고 우변의 차수가 서로 같을 거기 때문에 n은 얼마? 2. 그럼 px가 우리가 몇 차라는 거 알 수 있어? 2차식인 거 확인했네. 그 다음에 나 조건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p-x는 px라고 되어 있어. 요게 뭘 의미하는 거야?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도 똑같아. 부호의 변동은 없대.
X에다가 마이너스 X가 부호가
그러지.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봐 먼저. 요것만 따로 얘기 한번 해보면, 그렇지.
1차.
1차항이 없단 얘기지. 그럼 뭘로만 이루어진 항이다? 짝수차로만이. 그럼 px는 x제곱, 즉 짝수차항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상수항하고 2차항만 있단 얘기네. 그지? 그럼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좌변 비교했을 때 여기 자리 보니까 우리가 x에다가 뭘 대입해 볼 수 있어?
X 마이너스 네.
여기. 어디 갔어? 요 자리. 가조건에서 x에다 뭐 대입해볼까? 0. 우리가 미정계수 할 때 수치 대입법 있었지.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들어가면 좌변하고 비교할 거기 때문에 0이 되게 하는 인수들을 찾아서 한번 써보는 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0을 대입해보는 거지. 그러면 P2의 값이 0하고 똑같고 얘는 결국은 나 조건에 의해서 P-2도 얼마가 돼?
0.
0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갖다 쓸 수 있는 거 하나 정리하면 P2가 0이니까 대입 쭉 들어가면 P2는 얼마? 4a 더하기 C가 0이고 그 다음에 뭐 나올 수 있어?
그 똑같이 4이 더.
그러지. 자, 그러면 px가 뭔가 알 수 있지. 여기서 p2도 0이고 p-2도 0이란 얘기는 2차식이 0이 되게 하는 x값이 다 줘버렸어.
아,
그지? 그러면 px는 결국은 a 가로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2이구나 라는 걸 알았네.
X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갖다 쓰면 될까? 좌변하고 우변하고 등식이 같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같게 잡아주게. 등식이 같아. 미정계수 하나만 찾아주면 돼. 뭐 갖다 쓰면 제일 좋을까? 우리가 갖고 있는 거, 여기 눈에 보이는 거 가지고 찾는 거야. 이제 나중에 문제 풀 때도. 눈에 보이는 거는 요거야. 지금 갖다 쓸만한 거 요거지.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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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수도 다 갖다 썼어. 차수도 썼어. 이미 써버렸어. 끝나버렸어. 그 다음에 x는 0도 끝나버렸어. 그럼 안 쓴 게 지금 뭐냐면 요거 하나 남았어. 그래서 x에다 뭘 대입해 보는 거야? 이번에는 2. 그러면 p 좌변에다 가조건에서 x에다 2 대입하면 p6이 나오겠지? 그럼 좌변에도 우변에도 똑같이 들어가면 p 더하기 2, 2. 그럼 p6의 값은 얘가 0이기 때문에 얼마야? 8. 그럼 요렇게 가져다 두면 a, d를 찾을 수 있겠지.
네.
그래서 사실 나머지 정리가 좀 많이 힘들기는 해. 조건을 찾아내는 게. 뭐 2차 방정식, 2차 함수는 우리가 금방 쓸 수 있잖아. 근데 나머지 정리는 우리가 조건 찾아서 풀어야 되는 거라서 조금 더 어렵기는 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유형을 좀 많이 다뤄보고 익숙해지면 풀 수 있어. 근데 요 고민만 넘어가면 되잖아.
네.
알잖아. 자, 그 다음에 또 있었어?
일단 좀 해볼게요.
그래, 한번 해봐 그럼. 준수는?
저 6번이요.
6번? 6번?
6번? 6번이 어디까지 해봤는데 안 나왔어?
선생님 시작하죠.
시작. Px에 대해서 x-1 px 더하기 x제곱을 p 더하기 x로 나눴을 때 한번 적어볼게. 이거를. 식은 정리해봤어 한번? X-1 곱하기 px 더하기 x의 제곱을 px 플러스 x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는 px 더하기 2x하고 서로 같다. 자, px를 qx로 나누었을 때 얘도 몫이 생길 것이고 p3의 값, 그럼 px 더하기 x는 0이 아니네. 자, 요거를 식을 우리가 뭔가 맞춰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가져다 쓸만한 게 뭐가 있어? 가져다 쓸만한 게. 가져다 쓸만한 거. 일단은 좌변하고 우변이 몇 차식인지부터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지. 몇 차식인 것까지 확인했어. 몇 차식. 준수 몇 차식까지 확인해 봤어. 자, 여기까지 그럼 한번 해볼까? 요 정도? 한번 해볼게. 이 상태에서 봤을 때는 좀 그 식이 길다 보니까 방향이 안 잡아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px하고 2x 이용해서 넘겨볼게, 좌변으로. 한번이 이대로 놓고 푸는 방법보다는 우리가 있잖아, 나머지를 좌변으로 넘기면 나머지가 0이 되게 하는 식으로 바뀌어버리지. 그러면 우변이 결국은 px 더하기 x 곱하기 qx라고 그랬고, 문제가 px 더하기 x가 0이 아니라는 말을 줬다라고 했으니까 그걸 이용하게 생각해보게 한번 좌변으로 넘겨볼게. 그러면 이제 쓰면서 한번 넘겨보고, 준수가 한번 넘겨보려면 한번 넘겨보고 넘겨보면서 해보게. 그럼 마이너스 2x로 바뀌고 우변이 px 더하기 x 곱하기 qx로 바뀌었어. 그럼 얘가 정리해놓고 보니까 px로 이렇게 묶어볼 거야. 왜냐면 px가 좌변에도 있고 우변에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x로 이렇게 묶어볼게. 지금 뭘 만들어내려고 하냐면 px 더하기 x 곱하기 qx꼴로 인수하는 인수분해 되듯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면 x-2 곱하기 px가 되면서 여기가 좌변이 인수분해가 돼버리네. 그럼 x-2로 묶으니까 px 더하기 x로 바뀌었네.
그럼 좌변하고 우변이 항등식이니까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게 하나 만들었지. 일단 qx, px 더하기 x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qx가 뭐라는 건 알 수 있다. x-2라는 것까지는 이제 찾았네. 자, 여기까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qx가 x-2라는 거 찾았는데 px가 과연 그럼 몇 차여야 될까? 자, 우리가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항상 나머지는 나누는 다항식의 차수보다 더 작아야 된다 그래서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우리 썼던 거 생각해보면 px가 상수면 이거 성립할까 안 할까? 상수여도 나누는 식하고 나머지 차수가 같아버리겠지. 1차 1차. 그러면 안 되네. 그럼 px가 1차일 때 볼까? Px가 1차. 자, qx가 지금 1차고 px 더하기 x 둘 다 1차. 그럼 얘도 지금 몇 차냐면 1차가 만들어졌겠지? 근데 px가 2차일 때는 성립해야 하네. Px가 2차면. Px가 3차면 더 안 돼, 이제. 그지? Px가 2차일 때 성립해야 하네. Px가 2차잖아? 자, px가 1차면 우리가 뭐 할 수 있냐면 나머지에 해당하는 부분을 1차보다 더 낮은 상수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 왜냐면 2x가 붙어있기 때문에 px의 1차식일 때 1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2가 되면 아, 이거 상수로까지 낮출 수 있어. 근데 px가 2차 이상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 아예 손도 못 써. 2차항 자체가 소거가 안 돼버리니까 px가 계속 2차인 상태로 남겠지, 나머지 식이. 근데 px가 또 상수면 결국 뭐야? 나누는 다항식의 차수하고 또 같아지니까 안 되지. 그러면 결국은 나눈 이 다항식의 나눗셈의 조건 성립하게 하기 위해서는 나머지가 나누는 다항식보다 차수를 더 낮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px가 뭐일 수밖에 없다. 1차식일 수밖에 없겠지. 그러면 이 나머지 조건에서 px가 1차보다 더 낮은 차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1차항의 계수가 뭐라는 거? 마이너스 2여야 된다는 것까지는 우리가 찾을 수 있지. 그지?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우리가 여기는 그대로 살아. 마이너스 2x에도 마이너스 x 살지. 1차인데 여기는 이렇게 차수 낮출 수 있도록 1차식 임의대로 우리가 px를 마이너스 2x라고 잡아주면 나머지 해당하는 부분이 1차보다 더 낮은 차수를 갖게 되지, 상수로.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것은 2차 이상은 절대 안 돼. 뭐 상수는 px가 상수면 더 안 되지 이제. 그렇기 때문에 px가 1차식일 수밖에 없고 그 1차식을 가지고 우리가 조건을 더 좁게 잡아주는 거지 이제.
그럼 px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b니까 이제 뭐가 만들어져? Px를 누구로? qx x 마이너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라 그랬어? 5라 그랬어. 그러면 결국은 p2의 값이 얼마와 같다? 5하고 같다. 그렇게 해서 px 다항식 우리가 찾아버릴 수 있지 이제.
18번 잘
18번. 나머지 정리 18번이요. 18번. 자, 18번은 fx가 3차 다항식이라 그랬어. 그러면 이런 경우는 뭐냐면 이런 문제들 나왔을 때는 이 x값, 즉 요 x자리 있지.
네.
그 x하고 이 결과값하고 비교하면 돼. 그러면 여기는 실은 얼마가 숨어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규칙으로 우리가 만들면 1이 숨어있다고 볼 수 있겠지.
예.
그럼 얘는 이거네. 요렇게 푸는 문제 유형은 2차 함수라든가 2차 부등식이라서 방정식 많이 적용할 수 있으니까 기억해 놓으면 도움이 될 거야. 그럼 이 xfx가 x되게 하는 x값들이 뭐뭐 있냐면 1하고 2하고 3하고 4하고 있는데 뒤에 보니까 x가 아니구나. 뒤에 뭐라고 됐어? 2일 때 3이고 3일 때 5니까 관계식이 뭘로 만들어져? 2x.
플러스 마이너스 1.
그러지. 그럼 이거네 x 곱하기 fx 마이너스 이항시키면 결국은 요렇게 생긴 식이 0이 되게 하는 x값이 뭐뭐 있어? 1, 2, 3, 4.
3.
그러면 주어져 있는 fx는 3차지만 조건대로 하면 4차식 만들어졌지. 그럼 결국 4차 방정식이 0이 되게 하는 x값이 1, 2, 3, 4니까 요 x 곱하기 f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 0이 되게 하는 x값은 a가로 뭐뭐 있다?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3 x 마이너스 3.
그러지. 그러면 x 곱하기 fx는 쭉 이항시키면 이항시켜놓고 풀어도 되고 요대로 놓고 풀어도 상관없어. 이제 뭐만 찾아주면 돼. 우리가 a의 값만 찾아주면 되겠지.
네.
그럼 a의 값 찾으려면 누가 소거되면 되냐면 여기만 없어지면 참 고맙겠지. 그치? 그럼 a 바로 찾아낼 수 있잖아. 그러면 x에다 얼마 대입하면 끝나?
일단 0.
그러지. 그러면 0이니까 플러스 1 좌변은 1 되고 a 곱하기 0 다 들어가니까 4, 6에 24.
4.
그럼 a의 값이 24분의 1.
1.
그럼 여기 완성되지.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건 5 곱하기 F5니까 x에다 얼마 대입?
5 대
5만 대입하면 계산해서 이항시켜서 정리하면 끝나지.
네.
응. 돼?
네.
어. 이해됐어?
네. 위에 거에서 찾아보시.
그렇지. 여기서 관계식 찾는 게 중요했지. 그리고 그 관계식에서 는 0으로 나타내졌으니까 0, 는 0의 꼴로 바꿔버리면 아, 요 방정식의 해가 얘구나라는 걸 알고 4개가 나왔으니까 4차 방정식, 그리고 조건에서 이미 3차라고 됐기 때문에 4차 방정식의 해가 다 주어졌고, 그럼 얘는 어떻게 찾을 것이냐라고 봤을 때 다행히 찾을 수 있는 조건 우리가 줬어. 문제에서 주고 있어. 그러니까 얘가 사라지게 만들어버리면 되니까 0 대입해서 어찌 보면 수치 대입법 가져다가 미정계수 찾는 방법 끌고 오는 거지 지금 사실은. 근데 한번 해보고 또 준수는 막힌데 한번 해볼 거야? 응. 응.
16번이요.
10.
6, 16번.
16번. 아마 나머지 정리만 넘어가 버리면 아마 다 쉬울 거야. 아마 니네들. 제일 힘든 단원이 사실 공수원 시작할 때 힘든 데가 나머지 정리. 이 고비만 잘 넘어가면 뒤쪽은 또 다 익숙한 내용들이라서 아마 잘 할 수 있을 거야. 여기가 일단 가로 안에 우리가 뭐 해볼 수 있어? 이렇게 인수분해는 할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fx가 몇 차라는 것도 우리가 일단은 임의대로 알 수 있어.
2차.
2차. Fx가 2차인 것까지 알 수 있어. 그럼 아주 간단한 거는 2차 식으로 놓고 들어가는 방법이 하나 있겠지. Fx를 뭘로? 가장 간단한 것만 먼저 적어보면. 근데 요거 다 대입하면 몇 차 나와, 실은? 4차 나오지. 그러려면 식을 하나씩 조건을 낮춰가는 방법도 있지. X에다가 먼저 뭘 대입해 볼 수 있어? 1. 그러면 F0의 값이 얼마 나오냐?
F1 플러스 3.
F 1 플러스 3 나오고, X에다가 3 대입하면 F0은 F3 플러스 3 이렇게 하나 나올 수 있고, 그럼 얘네들이 서로 같다는 얘기는 F1 더하기 3하고 F3 더하기 3도 서로 같고, 그 다음에 F1의 값하고 F3의 값이 서로 같다.
1 플러스 3.
이거 하나 만들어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제 X에다 얼마 대입해 볼 수 있어? 2 대입해 볼 수 있겠지. 그러면 2 대입해 보니까 F-1의 값이 얼마이다? 3이다. 요거 3개 일단. 하나, 아니 여기서 하나, 하나, 두 개 나왔지. 두 개. 그럼 fx를 우리가 ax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로 놨기 때문에 ax제곱 이용하면 이용하면 1번 조건하고 2번 조건 갖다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그 다음에 9A 더하기 3B 더하기 C가 서로 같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 A 마이너스 B 더하기 C가 또 얼마라는 거 3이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지. 근데 문제 뭐라고 돼 있냐면 fm 플러스 1하고 fm을 뺐을 때 값이 얼마래? 3. 그럼 세 번째 식이 하나 나오기를 여기 위에다 적어볼까? 세 번째 식 a의 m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b c 빼기 am의 제곱 마이너스 bm 마이너스 c 요 값이 얼마? 3. 그럼 다 정리하고 나면 뭐 나와? 우리가 이제 뭐도 찾아야 돼? A, B, C도 찾아야 되잖아. 그러지 않아? 응. F0하고 F1하고 이용했을 때 F1하고 F3이 서로 같다는 거 하나 나왔고. 그지? 그 다음에 또 하나 갖다 쓸 수 있는 식도 있지. 뭐 갖다 쓸 수 있을 것 같아?
음,
뭐 갖다? 식 하나 모자라잖아 지금? 뭐 갖다 쓸 수 있어? M 찾으려면 ABC 나와야 되니까 ABC 찾으려면 또 식 하나 만들 수 있지. 뭐? 뭐 있어? 뭐가 뭐야 지금?
그냥 0.
응? 얘네들 지금 전부 다 뭐하고 똑같아? F0의 값하고 서로 같잖아. F0의 값. F0이 누구야? C지. 얘네들 다 같지. 그렇지 않아?
네.
F0은 C하고 서로 같다 그랬으니까 얘네들 전부 다 0하고 같지.
음,
응.
그 다음에 또 하나 방법 하나 알려줄게. 여기 보면 있지. 여기 두 개 여기 보여? 그럼 얘네들 사이에서 우리 어디 보면 되냐면 그 식 가지고 관계식 하나 가지고 만들어내는 거 해봤을 거야. 얘네 둘이 서로 어때? 양쪽에서 두 개씩이 서로 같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끌어가지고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거네. F0 마이너스 3은 F1이고 그 다음에 F0 마이너스 3 누구랑 똑같아? F3하고 서로 같아. 그지? 그러면 x가 1일 때 3일 때 서로 같단 얘기는 이렇게 봐도 되지. F1 뭐 마이너스 F0이 얼마 되게 하는 거? 마이너스 3 되게 하고 F3 마이너스 F0이 마이너스 3하고 같기 때문에 결국은 fx에서 누구만큼 F0만큼 뺐을 때 마이너스 3이 되게 하는 x값은 1하고 3이 있다. 그러면 결국은 fx가 지금 몇 차에서 2차였지. 그러면 fx 마이너스 f0 플러스 3이 0이 되게 하는 x값이 뭐뭐 x-1과 x-3. 그래서 fx 얘가 지금 누구랑 똑같냐면 얘네들하고 좀 서로 같은 관계식이지. 그래서 fx는 a가로 x-1 곱하기 연립방정식이 힘들면 요거 갖다 써도 상관없어. 마이너스 3 더하기 f0하고 서로 갖다 쓸 수 있지. 그지? 요거 갖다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어차피 f0의 값은 뭐하고 똑같아? 상수하고 서로 같아. 그럼 여기서 이 관계식 가지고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f2의 값이 얼마라고 되어 있어? X가 2일 때 f-1의 값이 얼마? 3이라는 것도 나와 있잖아. 그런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식 만들면 되지. 감이 안 와? 감이 안 오면 다시 풀어봐. 여기. 감이 안 오면 여기 부분 보면 돼. F0이면 C지. C는 F1이 뭐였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3이지? 그지? 그 다음에 또 F0이 C였지? 그럼 F3이 뭐였냐면 9A 더하기 3B 더하기 C 더하기 3이었지. 그 다음에 F-1이 얼마였어? 3이었지. 그러면 F-1이 3이었으니까 3은 A 마이너스 B 더하기 C 있지. 그럼 얘네 셋이 서로 뭐 해주면 돼? 연립방정식 들어가 봐봐. 어떻게 둘이 둘이 소거시키면 되잖아. 그러면 뭘 찾을 수 있어? ABC도 확인할 수 있어. 가장 간단한 건 이거. 그럼 ABC 찾으면 어디다가 ABC 찾았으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식 있지. ABC 대입해가지고 M의 값 정리하면 돼. 응, 한번 들어가 볼게.
선택하신 대로 선택하신 대로
응? 다 고쳤어? 그럼 이제 이어서 한번 풀어볼까? 주어 또 있어?
좀만 풀어볼게요.
그럴까? 그럼 한번 해볼까? 정리?